그리고 김종혁 의원은 저희들이 9월 달에 어떤 심의를 할 때 어떤 본인의 생각을 다시 정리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말을 들은 다음 김종혁 의원이 그 2개월 동안 당내 어떤 반대파에 대한 공격보다도 오히려 국민의힘의 반대 그리고 탄압하고자 하고 반대하는 반대 세력들에 대한 공격을 주로 해가는, 그러니까 해당 행위라고 주장했던 분들의 어떤 모습을 불식시키는 그걸 그런 페이스북이라든가 SNS에 글을 올린 것을 저희들 많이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해서는 징계를 하지 않고 다만 앞으로 어떤 당 내에서 어떤 분란을 일으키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주의를 해달라는 의미에서 주의 촉구를 했습니다. 주의죠. 그러니까 그렇게 주의는 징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징계는 경고부터 제명까지 있는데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해서는 주의로 이 사안을 종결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징계를 하지 않은 거죠.